만물이 겨울잠에서 깨어난다는 경칩도 지났으니 저도
아, 저도요.
어.
왠지 오늘은 약간 봄처럼 기분 좋은 설렘이 찾아올 것 같아요. 저희도 잘 부탁드립니다.
아,
자, 그럼 재준 씨
컴백 스테이지로 Switch On. 먼저 꿈꾸는 소년으로 돌아온 김우석 씨와
매일 새롭고 특별한 일주일을 선사해줄 위클리.
즐거운 호기심으로 가득한 빌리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모두 놓치지 마시고요.
그리고 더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모두 꼭 확인해 주세요.
자, 그럼 삼월 둘째 주 쇼음악 중심 M차트 이번 주 일 위 후보 세 팀이 누군지 알아볼까요?
샵 공오공오 번호로 응원하는 팀의 팀명 또는 고유 번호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. 문자 메시지는 백 원의 이용료가 부과.
선배님.
재준 씨 봤죠? 이렇게 자신감을 가지고 하면 된다니까요.
그럼 저도 자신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볼수록 놀라운 괴물신 엔믹스와
칼군무 제이위버의 무대부터 함께 만나볼까요?
나와주세요.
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
제 무대까지 기대해 주시고요. 그 전에 만나볼 팀은 재준 씨가 직접 소개해 볼까요?
쇼쇼쇼 안녕.